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켜줄 코인 전문가 옥순입니다. 구월 오일 오늘 아주 핫하죠. 벌써 육백이 넘었습니다. 이더리움 볼 건데요. 전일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올라서 드디어 육백 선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제대로 분석해 볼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어, 미국 최초로 도지코인이 이티에프 이르면 다음 주 상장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미국 렉서스 셰어즈 오스프리 펀드가 도지코인, 우리 밈코인의 대표죠. 현물 상장 펀드 지수 이티에프 투자 설명서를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을 했습니다. 오일 블록체인 매체 코인포스트에 따르면 이는 도지코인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미국 최초의 현물 이티에프 상품으로 다음 주 상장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블룸버그의 이티에프 전문가는 다음 주 출시가 유력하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 설명서에 엑스알피, 봉크, 텀브 관련 이티에프도 기재되면서 밈코인 투자 상품 확대 가능성이 높다는 설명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도지 케이맨 제도 자회사를 통해 도지코인에 투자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양사는 올여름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를 상장한 바가 있으며 알트코인 종목 현물 이티에프 분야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도지코인 이티에프 실현으로 투-, 기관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이 보다 쉽게 밈코인 투자를 할 수 있게 될 전망으로 보고요. 암호화폐 이티에프 시장이 다양화가 진행되면서 우리 투자자들의 선택권이 확대되고 있다는 매체는 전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도지코인을 시작으로 밈코인들의 시대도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려야겠죠. 지금 사실 진짜로 궁금한 거 우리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갈지, 언제 잡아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 코인들 mainnet 관련 호재 앞두고 있습니다. mainnet 관련 호재 앞둔 경우에 우리 이더리움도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가격 급등 보이는 경우 정말 많았습니다. 대표 케이스로 수이, 알파쿼크, 파이 같은 코인들이 mainnet 수혜 많이 받죠. 그만큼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결코 가볍게 드리는 말들이 아닙니다. 앞으로 우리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대형 상승 남아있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셨거나 아직 탑승 못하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의 기회가 아직 있습니다. 오늘 제가 mainnet 일정부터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 가격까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큰 호재로 작용하는 mainnet 정보와 일정은 어떤 게 있는지, 매매 타점은 어디인지 제가 분석해 드릴 건데요. 보통 크게 하락할 때 다들 겁먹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거래량이 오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건 대부분 세력들이 하락하는 물량을 다 받아 먹은 거고요. 그렇다는 건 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을 위해선 재료가 필수이고요. 그 상승을 위한 대표적인 재료가 바로 mainnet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mainnet 일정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mainnet은 자체 코인과 자체 기술을 가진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좀 어렵죠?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 mainnet을 갖췄다는 건 내 집을 장만을 했다. 그리고 아직 내 집 장만을 못한 분들은 mainnet이 아직 갖춰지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내 집 장만이 쉽지 않잖아요. 그만큼 mainnet이 갖춰졌다는 건 기술력이 보장되기 때문에 mainnet 출시 자체로도 대형 호재로 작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mainnet 일정 같은 이런 중요한 정보는 세력들끼리만 미리 공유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뉴스를 보고 소식을 알 때는 이미 세력들은 다 수익 챙긴 뒤 설거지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은 하나하나 검색해서 직접 알아보며 대응해야 되니까 솔직히 말하잖아요. 수익 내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이제 mainnet 중요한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이 단순히 이런 mainnet 기사 보면서 불안정하게 투자하시기보단 좀 더 확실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원들에게 직접 확보한 mainnet 일정과 목표가 가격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제 영상 보면서 악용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부득이하게 문자로 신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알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mainnet 일정과 목표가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지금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칠구칠칠 사사이삼 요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아낌없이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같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거고요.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방이고요. 금전 멤버십 가입 요구하는 방은 사기예요. 당장 나오셔야 돼요. 저한테는 문자로 정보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mainnet 일정과 매매 타점인데요. 보이시죠? 오월에 제가 보내드린 수익코인 mainnet으로 이천 퍼센트 올랐고요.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칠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감이 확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코인판에서 mainnet 일정만 알고 있으면 어떤 장이 와도 리스크 없이 수익 내는 거 정말 쉽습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문자로 mainnet 일정 목표가 알고 있으면서 일정 전에 저렴하게 모으고 계시다가 터지고 상승할 때 매도하면 끝이니까요. 그만큼 mainnet은 확실한 재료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아는지 정보 싸움이고요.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서 mainnet 출시 일정이나 재단 목표가 같은 극비 정보 절대 미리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저를 구독해주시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실제 제 노하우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큰 수익 얻어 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정보만 드리는 거고 실제 매수 매도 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금전보상 이런 거 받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불안하시다면 일단 정보 먼저 받아보시고 실제 마음에 드신 종목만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이거 보는 모든 분들에게 정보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지금 보내드려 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저도 사람인지라 혼자 감당하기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구독자님들 백 분 정도만 추가적으로 자리를 확보해둔 상태입니다. 지금도 제가 정보원들과 소통하면서 실시간 mainnet 상황 모니터하고 있고요. 오늘 새벽에도 따끈한 소식이 들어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여기 아래 번호 여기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정보라고 보내만 주시면 제가 세력들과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저도 진짜 아무 정보 없이 남들 다 하길래 코인판 들어와서 열심히 알바해서 꼬박 모아둔 적금도 다 잃어봤고요. 어디다 말도 못하고 이제 진짜 큰일 난 것 같고 마음고생을 <laughs> 진짜 많이 했습니다.
파란불 뜨면 나만 잃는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화도 나고 누굴 탓하겠냐 이런 마음에 낮에는 일하고 밤에 공부하면서 지금은 전문 트레이더로 제가 전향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제가 정보를 좀 미리 알았으면 어땠을까? 매수 매도 타점만 알았어도 손실을 좀 줄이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드리고 싶어서 이걸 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솔직히 바라는 거 하나예요. 유튜브로서 좀 잘 되고 싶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손실 보고 이럴 걸 저럴 걸 후회하지 마시고 이렇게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이는 요 번호로 정보라고 간단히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는 돈 벌어가실 수 있게 열심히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은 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도 바쁘신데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정보랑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